지금 보면은 지금 한 40분째, 40분 다 안 했고 한 이 정도 했는데 지금 미니언이 한 몇 마리씩 안 나오기 시작한다 이제. 지금 맵 지랄 발광 났고 가지고.
왜 웃겨.
이거 미니언이 안 나올 때쯤 되면은 이거 풀어야겠다.
이제 아예 안 나오는데? 상한선이 몇 마리지? 직접 세볼 수가 없고. 여기 CS가 있으면 세보는데.
미니언 안 나온다 이제. 그치?
이게 상한선이네.
이게 오브젝트 상선인 것 같아. 더 이상 안 나와 미니언이.
개방합니다.
아니 기다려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봐. 일단은 게임 속도를 보통으로 해놓을게.
보통을 하면 설마 나오나?
자, 아 내가 자, 그 다음에 이제
이거 혼자 먹는 거야. 난 보는 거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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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핵까지 밀릴 거야 아마 이게. 한번 봅시다 어떻게 밀릴지. 받는 피해량 이제 원상복귀 시킬게.
아, 나 여기로 이동할 거야. 말해.
그래?
준비되면 말해, 네가.
아니 난 받는 피해량을 초기화시킬게 일단.
알았어. 그럼 저기 하는 동안 나 하면 바로 나 집으로 이동한다.
하나, 둘, 셋.
알았어. 개방! 와.
와, 인민들이여.
야, 막아봐, 막아봐. 야, 막아봐.
뭘 막아. 그냥 봐 어떻게 될지.
아니, 아니, 써봐. 아니, 스킬 써봐. 어떻게 되나. 얼마나 막나.
그냥 공격이야.
아,
공격이 없어. 공격이 씹힌다 이거. 공격이 없어. 공격이 없어.
아, 진짜?
이 공격 투사체가 없잖아 지금 보면은. 공격이 안 들어가.
와, 이거 스타 거 따라하는 건가, 스타 거?
그래서 지금 bottom에 데미지 약간 들어간다.
포탑길 안 들어가.
응, 포탑 딜 안 들어가.
성장도 올려놨어?
어?
아닌데? 아니구나.
미니언도 계속 안 나오고.
뭐, 스킬은 들어가냐?
스킬은 들어가겠지.
소환해봐, 원. 원 하나만 소환해봐. 어차피 한 번 안 죽으니까, 아무나.
Q 한번 쓸게. Q 안 써져.
W 소환해봐, W.
pylon은 안 깔아줘. 포토 캐논도 안 깔아줘.
안 깔아져? 아니, W도 안 돼. 아무것도 안 돼?
아무것도 안 돼. 야, 이것도 공격 안 되잖아 지금.
와.
이거 안 죽잖아 pylon이.
야, 평타도 안 돼?
안 돼. 아, 평타 안 돼. 평타 안 돼. 평타는 이게 되더라고 아까 보니까. 들어가잖아. 80, 80.
와, 쩐다. 와, 이런.
조금 조금씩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어.
그럼 얘 평타 되나? 와, 평타 안 돼, 평타 안 돼. 투사체 평타 안 돼.
벨로 같은 그런 걔도 안 될 거야.
얘는 되나?
걔도 안 될 거야. 그럼 투사체는 안 될 거야.
그럼 근접은 되나?
근접은 될걸?
어, 근접은 들어가.
근접은 들어갈 거야. 그러니까 프로비우스의 근접도 오브젝트 미사일류가 아니라는 뜻이지 이게 지금 증명을 한 거지. 이제 보면 드디어 공격이 되지 이제 슬슬 하나하나씩 건물 깨지다 보니까.
애들 또 나왔어.
포탑이 드디어 공격하기 시작해.
와, Q 긁어봤거든? Q 지렸어.
포탑이 드디어 공격을 시작한다.
돌격병 다 빼, 이거. 얼마 만에 깨지나 보자.
와, 이거 뭐야? 와, 미니언 부대 지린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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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이거 핵이 얼마나 버티나 보게.
못 버틸 것 같은데?
성체를 잃었어.
야, 탑의 성체 금방 아작났어.
우와. 야, 미니언 봐봐.
저들은 성체를 잃었다.
야, <laughs> 뭐야, 이거.
성체를 잃었어.
바글바글한 거 봐, 이거 뭐야. 야, 핵 터진다.
네.
안 돼.
와, <laughs> 쩐다.
아직도 뭐, 미니 반짝반짝거려. 바글바글한 거 봐.
와, 개쩐다.
오케이.